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펙트제이 선생의 제이입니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카루스M이 출시가 된 지 하루가 지났어요. 하루가 지났는데 일단 저는 각성을 하고 각성 레벨 9까지 찍었습니다. 그래서 펙트제이 선생 만들 때 꼭 제이님이 너무 비판적인 것들만 찾아내지 않냐, 장점도 좀 찾아달라 라고 저한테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요. 그래서 좀 한번 찾아봤어요. 찾아봤는데 일단 장점과 단점을 한번 비교를 해봅시다. 일단 단점부터 얘기를 하죠. 장점부터 얘기할까요? 단점부터 얘기할까요? 이 단점이라고 한다면 이카루스M의 정체성이야. 이게 과연 무슨 게임인지를 모르겠어요. 솔직히 이 게임을 딱 보면 야, 이 게임 카이저 아니냐? 야, 이 게임 테라 아니냐? 이거 테라2냐? 아니면 이 게임 리니지 레볼루션 아니냐? 아니면 이 게임 X 아니냐? 이런 말씀을 하세요. 이 게임을 딱 봤을 때. 그만큼 이 게임의 특별한 점은 단 하나도 없다. 이카루스만의 강점을 살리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보는 사람이 헷갈릴 정도로 여러 가지 게임들의 요소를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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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카루스의 색깔이 없어. 뭐 빨주노초 파남보가 없는 게 아니라 아예 무색이야, 무색. 본인만의 색깔이 아예 없습니다. 그리고 뽑기를 골드화 시켰어요. 골드화 시키면서 이제 무과금러들과 한테 좀 희망을 주는 그런 메시지를 줬습니다. 근데 상점의 확률은 개똥이었죠. 개똥이었어요. 이 금화로 뽑기를 하는데 솔직히 3번 뽑는데 11만원이에요. 금화로 한 100만원 정도가 되고 현질로는 11만원 정도가 되는데, 야, 이거를 뽑기를 했을 때 그냥 무턱대고 처음 시작하자마자 뽑기한 사람들은 야, 나 이거 현질 괜히 했다 라는 생각이 들 만큼 좋은 그런 확률이 아닙니다. 그래서 진짜 이 게임을 제가 하면서 오죽했으면 여러분들 뽑기는 10번, 20번 연속으로 하지 않을 거면 하지 마세요 라는 말까지 했습니다. 그만큼 이 겉은 화려하게 포장지로 쌌는데 안에 막상 들어가 보면 쓰레기 같은 내용이 담겨 있다는 거죠. 그리고 게임을 진행하면서 채널이 굉장히 많습니다. 채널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MMORPG인데 마치 혼자 즐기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혼자 게임을 하는 건가, 이게 내가 사람들하고 게임을 하는 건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펙트제이 선생에서 이 점을 극한히 칭찬할 만한 내용도 없고요. 야, 이 게임은 진짜 단점이 많다라고 말할 내용도 없습니다. 그냥 무난해요. 그래서 어느 게임이 재밌어요? 저한테 계속 물어보는데요. 한번 해보세요. 그냥 무난하게 즐길만은 하는데 장점도 큰 단점도 없는 그런 게임 같습니다. 그래서 뭐 장점을 찾으라고 하면 펠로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귀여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수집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펠로우, 많은 펠로우들을 수집해서 내가 쓸 수 있는 펠로우들을 얻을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공식 카페에서 소통이죠. 이 소통은 독이 될 수도 있어요. 굉장히 유저들의 답글을 굉장히 잘 달아줬어요, 공식 카페에서. 그리고 GM들도 굉장히 많이 늘렸는데 지금 오픈 첫날입니다. 근데 이게 쭉 유지가 되지 않는다면 오히려 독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지금 게임 시장, MMORPG 시장에서 할 만한 게임이 거의 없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저도 추천드리고 싶은 게임은 없어요. 없는데 지금 이카루스가 살아남으려면 뭔가 좀 특별한 것이 있어야 된다. 이미 출시 전부터 얘기를 했었는데 지금 뭐 정체성도 솔직히 이카루스만의 색깔을 찾지 못했고, 과금적인 요소도 막상 좋은 포장지로 쌌지만 막상 들어가 보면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냥 지금 게임은 하고 싶은데 즐길 게 없는 사람들 그냥 한번 와서 즐겨보면 좋습니다. 전반적인 캐릭터 밸런싱도 굉장히 좋아요. 밸런싱은 굉장히 좋은데 이게 과금 요소에 의해서 깨진단 말이죠. 결국 과금 요소에 대해서 깨지는 그런 밸런싱이기 때문에 이것도 또한 밸런싱이 좋다고 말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이 게임을 하실 때 제가 상점 패키지 그리고 쉽게 전투력을 올리는 방법들, 그런 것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시간 방송에 오셔서 직접 물어보셔도 돼요. 직접 물어보시는 게 가장 빠르겠죠. 네, 제가 봤을 때 이 이카루스 M의 평점은, 제 개인적인 평점은 3점을 드리겠습니다. 3점을 드릴게요. 그래서 지금보다 더 발전된 모습을 보이기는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수많은 MMORPG에 있던 부분들을 그대로 가지고 왔기 때문에 정작 게임에서 할 건 많아 보이지만 실질적으로 좀 하다 보면 금방 손에 익는 컨텐츠들이 굉장히 많아요. 많기 때문에 앞으로 더 많은 컨텐츠가 열리지 않았습니다. 뭐 리뷰어들이 또 굉장히 빠르게 리뷰를 올릴 거니까 저도 시간에 맞춰서, 원고 시간에 맞춰서 올리긴 하는데, 앞으로도 이카루스 M을 플레이하면서 이카루스 M에 대한 분석과 공략들을 올려드릴 것을 약속을 드릴게요. 이상 크리에이터 제이였고요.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